자, 새우를 끼우실 때는, 자, 새우를 끼우실 때는 앞에 보면 이 뿔 있죠? 뿔 살짝 끊어요. 살짝 끊고, 여기 보시면은 이 줄 있잖아요. 이 줄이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이게 엉키지 않게, 엉키지 않게, 이게 엉켜 있으면 이렇게 안 돼. 자, 완전히 풀어서, 자, 이렇게 완전히 푼 상태에서 새우 여기 등 있죠? 하나, 둘, 셋, 네 마디, 이 세 마디, 네 마디 사이 여기다가 끼웁니다. 자, 이게 끼어요. 등허리를 쭉 끼고 쭉 통과를 해서 뿔 있죠? 뿔 아까처럼 끊어놨잖아요. 어? 뿔 끊어놨잖아요. 이 뿔 앞쪽으로 해서 이거 호래기를 쭉 빼면 됩니다. 뺄 때 조, 어, 유의할 점은 뭐냐면, 여기 있는 바늘이 있잖아요. 이 바늘이 이 뒤쪽으로 좀 박히게, 위쪽으로 박히게. 자, 살짝 피해서, 살짝 피해서, 살짝 피해서 좀 박히게 쭉 밀어 넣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어, 앞에 호래기가 안 빠지게, 아니, 이거 새우가 안 빠지게 이 고무 마개가 있습니다. 고무 마개. 고무 마개를 앞쪽에 바늘에 이렇게 꾹, 이게 좀 꽉 끼셔야 돼. 이거를 좀 꽉 끼셔야 돼요. 그래야지 새우, 새우 갑오징어 물었을 때 챔질을 하잖아요. 꽉 끼야지 챔질을 좀 세게 해도 빠지지가 않습니다. 왜냐면은 <clears throat> 챔질을 여기 자꾸 딱 해서 팍 했어. 그럼 이게 쏙 빠져버리면, 이게 빠져버리면 어, 이게 뒤집어지기 때문에 갑오징어가 떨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걸 어느 정도 꽉 끼워 주시고, 하나의 또 팁은 뭐냐면 이 앞쪽 있잖아요. 구독자분 보니까 이 앞쪽에다가 찌매, 찌고무 있죠. 찌고무. 찌고무로 해서 같이 막아버리더라고. 그것도 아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한번 또, 자, 호래기 낚시를 도전을 한번 해볼게요. 갑오징어 호래기 채비로 다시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입질 패턴은 어, 외수질 하면서 똑같아요. 그 앞에 콩콩콩 입질 오잖아요. 자, 그럴 때는 약간 좀 먹도록 냅둬야 돼요. 한 삼 초 정도, 삼 초에서 오 초로 내비둔 상태에서 어, 살짝 위로 쳐야 됩니다. 칠 때는 짧게 쳐야 됩니다. 길게 쳐버리면 호래기 줄이 약하기 때문에 끊어질 수가 있고, 그리고 그 앞에 호래기 채비 앞에 보면은 그 고무 있잖아요. 끼우는 거, 새우 안 빠지게 끼우는 그게 빠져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세게 챔질을 하시면은 안 된다. 그 점이 좀 유의하시고 낚시하시면 됩니다.
자, 입질 왔어요. 호래기 채비 입질 왔습니다. 자, 요거는 천천히 감아본 상태에서 콩콩콩콩 하죠. 먹기 냅두고 칠 때는 살짝만, 예? 짧게, 이렇게 짧게 하면은 갑오징어 올라옵니다. 어, 포인트가 뭐냐면은, 어, 줄이 약하기 때문에 올릴 때는 되도록이면 갑오징어 달려있는 상태 올리지 마시고, 마시고 마지막에는 그냥 뜰채로 한번 딱 떠주는 거, 그걸 추천드려요. 지금 저기 껴있기 때문에 빠지지가 않습니다. 저렇게. 자, 이럴 때는 올린 상태에서 자, 이렇게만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게 호래기 채비 할 때 좀 유리한 점입니다. 올 때는 뜰채로. 왜? 호래기 줄이 약하기 때문에 끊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릴 때는 그냥 뜰채로 이렇게 그냥 뜨시면 된다. 어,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여, 여러분도 낚시하실 때는 여기 좀, 좀 주의를 하셔야 돼요. 예, 호래기 채비 바늘이 좀 비싸요. 약하고 많이 떨구기 때문에 이렇게 천천히 하셔가지고 하나하나씩 좀 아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마리 또 호래기로 한번 오늘 한번 해볼게요. 그렇지, 왔다. 왔어. 오, 야, 입질. 오, 아, 너무 세게 하면 또, 씨. 이렇게. 으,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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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laughs> 호래기. 아, 진짜. 이렇게 해서 또 한 마리 잡았어요. 하? 야, 이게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이번 건.
이거 바닥에서 한 거야?
어, 그냥 끌고 다니면서.
나 그거 하나 줘.
없어, 하나밖에. 다음에 좀 사와야 될 것 같아. 어. 이거는. 그렇지, 또 올라왔어. 자기가 뜰채 한번 갖고 와봐봐. 이거 아까워서 빨리 빨리. 이거 또 떨어질 것 같아, 올리다가. 빨리. 오, 크다. 빨리 빨리 와. 빨리 빨리 또. 어제, 야야야야.
너무 커.
아이,
나도 튀었어.
빨면 되지. 아이, 호래기 하긴 했는데 떨어질까 무서워서 뜰채 떴어요. 에휴.
얘 식탐이 강해가지고 이게 잡아도 놓질 않아. 응? 놔, 놔. 놓으라고 임마. 야, 그만 놔. 새우. 아야, 새우 아까워. 새우 없어, 씨. 아, 야, 놔, 놔. 놓으라고. 놔. 아유, 새우, 씨. 아, 진짜, 씨. 손 다 버렸네, 또. 오, 사이즈 괜찮네. 으아씨! 아, 미치겠네. 빠져버렸어요. 바늘이 펴져버렸네. 아하. 마지막에 쭉 올렸어야 되는데 방심을 했어요. 안 빠질 줄 알고 방심을 했어요. 아, 열받네. 그렇지, 뭐 하나 올라온다. 이번엔 방심 안 할 겁니다. 아이, 또 빠졌어. 아니, 돌아버리겠네. 확실한 갑오징어 입질이었거든요. 쭉쭉쭉쭉 당겼는데 중간에 빠져버렸네. 오, 뭐야. <laughs> 아니, 불가사리가 문제 알고 올렸더니 갑바가 물었네.